여러분의 활기찬 오늘과 기대되는 내일을 위해 백세건강벗이 함께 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신호를 놓치고 계신 건 아닐까요? 혹시 최근 들어 TV 볼륨을 예전보다 두 칸 정도 올리셨나요? 아니면 목 뒤쪽을 만졌을 때 뭔가 거칠고 색이 진해진 것 같다는 느낌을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이런 작은 변화들, 그냥 나이 탓이라고 넘기셨다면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신호들이 사실은 여러분의 몸이 당신에게 보내는 마지막 경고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30년간 당대사를 연구해온 박사 한서준입니다. 그동안 수천 명의 시니어분들을 만나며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혈당 수치가 정상으로 나왔는데도 몸은 이미 비명을 지르고 있었다는 겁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이런 신호들을 6개월, 1년씩 방치하셨던 분들이 정말 많으셨다는 거예요. 그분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 줄 알았다고요. 하지만 진실은 이겁니다. 여러분의 몸은 숫자보다 훨씬 먼저 신호를 보냅니다. 목과 겨드랑이에 이상한 검은 띠, 양치할 때마다 나오는 잇몸 피, 갑자기 잘 안 들리는 귀, 밤마다 저리고 화끈거리는 발, 하루에도 몇 번씩 달라지는 시력, 2주가 넘도록 아물지 않는 작은 상처, 그리고 말하기 조심스러운 민감한 기능의 변화까지. 이 7가지 신호를 오늘 제대로 알아두지 않으면 나중에 후회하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정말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신호들을 놓치면 나중에는 돌이킬 수 없는 상황까지 갈 수 있거든요. 하지만 반대로 이 신호들을 지금 알아채고 바로 대응하시면 여러분의 건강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분들 중에는 단 한 달 만에 눈에 띄게 좋아지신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 꼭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이 건강하게 100세까지 사시도록 돕는 게 유일한 목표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중간에 끄지 마시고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은 마지막에 나오거든요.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딱 한 가지 방법인데 이걸 모르시면 오늘 들으신 모든 내용이 의미가 없어질 수 있어요. 지금 여러분은 어디서 이 영상을 보고 계세요? 거실 소파에 편하게 앉아 계신가요? 아니면 침대에 누워서 보고 계신가요? 혹시 병원 대기실이나 이동 중이신가요? 어디서 보고 계시든 편하게 댓글로 나눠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테니까요. 제 지인 중에 최명자 69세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이 어느 날 제게 전화를 하셨어요. 목소리가 좀 떨리더라고요. 한 박사님, 저 요즘 이상한 게 자꾸 생겨요. 목 뒤쪽이 거칠거칠하고 색깔도 진해진 것 같은데 때를 안 밀어서 그런가 싶어서 그냥 넘겼거든요. 그런데 양치할 때마다 피가 나고 지난달에 손등을 살짝 긁혔는데 2주가 넘었는데도 안 나아요. 이게 뭔가 잘못된 건가요? 저는 그 순간 알았습니다. 이분의 몸이 신호를 보내고 있구나. 그래서 바로 여쭤봤어요. 혹시 요즘 시력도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안경을 써도 글자가 흐릿할 때가 있고요. 그랬더니 최명자님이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어떻게 아셨어요? 정말 요즘 신문 보다가 안경을 벗었다 썼다 하고 있었는데요. 이게 바로 오늘 제가 말씀드릴 핵심입니다. 이런 신호들은 절대 따로따로 오지 않아요. 연결되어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의 분들이 이걸 따로따로 떼어놓고 생각하시거든요. 목은 피부과 문제, 잇몸은 치과 문제, 상처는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 거라고요. 아닙니다. 이건 여러분의 몸 전체가 보내는 하나의 메시지예요. 또 다른 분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김대호 72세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은 발이 자꾸 저리다고 하셨어요. 특히 밤에 누우면 발바닥이 화끈거리고 저려서 잠을 설친다고요. 그런데 이분도 그냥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셨대요. 주변 친구들도 다 그렇다고 하니까요. 근데 어느 날 며느리가 전화를 했답니다. 아버님 요즘 TV 볼륨이 너무 크다고 옆집에서 항의가 들어올 정도라고요. 여기서 중요한 겁니다. 김대호님은 발 저림과 TV 볼륨이 같은 문제라는 걸 전혀 몰랐어요. 귀는 귀대로, 발은 발대로 따로 생각하신 거죠. 하지만 이 모든 게 연결되어 있다는 걸 아셨을 때 이분의 생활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최명자님과 김대호님, 이 두 분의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작은 습관 교정만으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다는 겁니다. 최명자님은 식사 순서를 바꾸고 하루 3번 양치를 철저히 하셨어요. 그랬더니 한 달 만에 잇몸 출혈이 줄고 상처도 빨리 아물기 시작했습니다. 식후 혈당도 안정되었고요. 김대호님은 저녁 식사 후 20분 걷기를 시작하셨어요. 그게 전부였는데 2달 후에는 발 저림이 절반으로 줄었고 TV 볼륨도 한 단계 낮출 수 있었답니다.
여기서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이 두 분처럼 바뀔 수 있는 기회를 놓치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뒤에 나올 7가지 신호와 그 신호들을 어떻게 점검하고 대응해야 하는지 그 구체적인 방법들을 모두 알아야 완전한 변화가 가능하거든요. 지금 당장 구독 버튼 누르셨나요? 아직 안 누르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그리고 좋아요도 함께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해 존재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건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으니까요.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7가지 신호를 하나하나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이 신호들을 알아두시면 여러분도 최명자님과 김대호님처럼 작은 실천으로 큰 변화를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목과 겨드랑이를 만져보세요. 혹시 다른 부위보다 거칠고 색이 진하지 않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이걸 때를 덜 밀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니면 나이 들면서 피부가 거칠어진 거라고 넘기시죠. 하지만 이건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아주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피부가 접히는 부위, 그러니까 목 뒤나 겨드랑이, 사타구니 같은 곳이 갑자기 거칠어지고 색이 진해지는 건 인슐린 저항성의 초기 신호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국내외 여러 임상 자료를 보면 이런 피부 변화가 체중이나 나이와 상관없이 당대사 이상과 함께 나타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박미선 67세님도 그랬어요. 이분은 목 뒤가 거칠어져서 처음엔 피부과에 가려고 하셨대요. 그런데 제가 혈당 검사를 권유드렸고 식사 순서를 바꾸고 걷기를 시작하셨더니 석 달 만에 공복 혈당이 안정되면서 목 피부도 조금씩 부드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 이렇게 해보세요. 한 달에 한 번 밝은 곳에서 거울로 목 뒤를 확인하세요. 겨드랑이와 사타구니도 살펴보시고요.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어두시면 변화를 비교하기 쉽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게 있어요. 때를 밀듯이 무리하게 각질을 제거하시면 오히려 악화될 수 있거든요. 만약 색 변화가 뚜렷하다면 검진센터에서 공복 혈당과 당화혈색소를 함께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최근 몇 달 사이 목 뒤 피부색이 진해지신 분 계신가요? 양치하실 때 피가 나시나요? 많은 분들이 칫솔이 안 좋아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니면 힘을 너무 주나 싶어서 더 부드럽게 닦으시죠. 하지만 잇몸에서 자꾸 피가 나고 입 냄새가 심해진다면 이것도 당대사와 깊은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잇몸 염증은 혈당 조절을 어렵게 만들고 높은 혈당은 다시 잇몸을 약하게 만드는 악순환을 일으키거든요. 실제로 치주 관리를 제대로 하신 후 당화혈색소가 의미 있게 낮아졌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은정 70세님은 양치할 때마다 피가 나고 입 냄새 때문에 사람 만나는 게 꺼려지셨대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스케일링을 받으시고 잇몸 치료를 병행하셨더니 식후 혈당이 눈에 띄게 낮아졌습니다. 입 냄새도 거의 사라졌고요. 이렇게 실천해 보세요. 부드러운 칫솔로 하루 3번 3분씩 양치하세요. 치실도 꼭 사용하시고요. 3개월마다 치과 검진을 받으시면서 당화혈색소도 함께 확인하시면 좋습니다. 잇몸이 붓고 통증이 있는데 그냥 약국에서 약만 사서 바르시면 안 돼요. 전문 진료와 혈당 확인이 먼저입니다. 양치 후 휴지로 잇몸을 살짝 눌렀을 때 붉은 자국이 자주 남으시나요? TV 볼륨이 자꾸 올라가시나요? 가족들이 소리가 너무 크다고 불평하시나요? 이것도 그냥 나이 들어서 귀가 어두워진 거라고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당대사에 문제가 생기면 작은 혈관부터 손상되기 시작하는데 귀에 있는 아주 가느다란 혈관들이 특히 먼저 영향을 받을 수 있거든요. 여러 연구를 보면 당대사에 이상이 있는 분들이 비슷한 연령대의 다른 분들보다 청력 손실 위험이 훨씬 높다는 결과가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장민수 73세님은 가족들이 볼륨을 좀 낮추라고 할 정도로 TV 소리를 크게 틀으셨대요. 그런데 청력 검사를 받고 생활 습관을 교정하셨더니 몇 달 후에는 볼륨을 한 단계 낮춰도 잘 들리기 시작했답니다. 1년에 한 번은 순음 청력 검사를 받아보세요. 특히 말소리를 구분하는 게 어려워지셨다면 식후 혈당도 함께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보청기가 필요하다는 얘기를 들으시면 미루지 마세요. 듣기가 어려워지면 대화도 줄고 기억력에도 부담이 가거든요. 최근 반년 사이 TV 볼륨이 2칸 이상 올라가셨나요?
발이 저리고 화끈거리시나요? 특히 밤에 누우면 발바닥이 이상하게 느껴지시나요? 양말을 신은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드신다거나 발끝이 무감각해진 것 같으시다면 이건 절대 가볍게 넘기시면 안 됩니다. 우리 몸에서 가장 긴 말초신경들이 발끝까지 연결되어 있는데 당대사에 문제가 생기면 이 신경들이 가장 먼저 손상 신호를 보내거든요. 당대사 이상이 있는 분들 중에 말초신경 전도에 이상이 있는 비율이 높다는 보고가 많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혈당을 안정시키면 악화 속도를 늦출 수 있어요. 김도경 64세님은 계속 양말을 신은 것처럼 발바닥 감각이 둔하다고 하셨어요. 발바닥 검사를 받으시고 난 후 생활 습관을 바꾸셨더니 상처가 생길 위험이 크게 줄었습니다. 매일 잠들기 전에 발을 꼭 확인하세요. 발바닥, 발톱, 발가락 사이까지 세심하게 살펴보시고요. 집에서도 맨발로 다니지 마시고 실내화를 신으세요. 신발은 발을 꽉 조이지 않고 편안한 너비로 선택하시고요. 발이 저리기 시작했거나 밤에 통증이 심해지면 지체하지 마시고 바로 혈당 검사와 감각 검사를 받으세요. 발이 저리거나 화끈거려서 밤에 잠을 설치신 적 있으신가요? 안경을 자주 바꾸시나요? 아침에는 잘 보이던 글자가 오후에는 흐릿해지시나요? 밝은 곳에서는 괜찮은데 어두운 곳에서는 글자가 잘 안 보이시나요? 이런 들쑥날쑥한 시력 변화도 아주 중요한 신호입니다. 혈당이 오르락내리락하면 눈 속 수정체의 두께가 바뀌면서 초점이 흔들릴 수 있거든요. 새로 당뇨를 진단받은 분들 중 많은 분들이 진단 전 1년 안에 시력 변화를 경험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정하윤 68세님은 6개월 동안 안경을 3번이나 바꾸셨대요. 안경점에서도 이상하다고 할 정도였죠. 그런데 식후 혈당을 교정하기 시작하시자 시력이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 안경을 자꾸 바꾸고 싶어지실 때는 먼저 혈당부터 점검해 보세요. 그리고 1년에 한 번은 안과에서 정밀 검사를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갑자기 시야가 흐려지거나 번개 같은 모양이 보이거나 검은 점이 늘어난다면 즉시 전문 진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밝기나 시간대에 따라 글자가 유난히 흐릿해지시나요? 작은 상처가 오래 가시나요? 손등을 살짝 긁혔는데 2주가 지나도 안 아무시나요? 이것도 절대 그냥 넘기면 안 되는 신호입니다. 혈당이 불안정하면 면역 기능이 떨어지고 미세 혈액순환이 흔들리면서 상처 치유가 지연되거든요. 혈당이 불안정한 분들에서 상처 치유 시간이 길어진다는 연구 자료가 일관되게 보고되고 있습니다. 오세란 71세님은 손등에 생긴 작은 긁힘이 3주 동안이나 가라앉지 않으셨어요. 그제서야 검사를 받으셨고 생활을 교정하셨더니 이후로는 상처가 생겨도 재발이 훨씬 줄었습니다. 상처가 생기면 즉시 깨끗한 물로 씻고 보호하세요. 3일이 지나도 나아지지 않으면 혈당을 확인하시고요. 특히 발에 생긴 상처는 더욱 주의 깊게 관찰하셔야 합니다. 혼자서 소독약만 바르면서 계속 지연시키시면 감염 위험이 커질 수 있어요. 작은 상처가 2주 넘게 남아 있으신가요? 이 부분은 조금 민감한 이야기인데 꼭 말씀드려야 할 것 같아요. 최근 몇 달 사이 부부 관계에서 자신감이 떨어지셨나요? 아주 가는 혈관과 신경의 변화가 이런 민감한 부분에서 먼저 나타날 수 있거든요. 특정 연령대에서 이런 증상이 당대사 이상과 함께 나타날 확률이 높다는 보고들이 있습니다. 최재훈 66세님은 이런 변화를 혼자 숨기고 계셨대요. 창피하고 나이 탓이라 생각하셨던 거죠. 그런데 생활을 교정하고 혈당을 관리하기 시작하시자 개선을 경험하셨습니다. 당화혈색소와 공복 혈당, 식후 2시간 혈당을 함께 확인해 보세요. 불편을 느끼시면 숨기지 마시고 전문가와 상담하시는 게 좋습니다. 민감한 증상을 나이 탓으로만 돌리면 발견이 늦어질 수 있어요. 최근 몇 달 사이 민감한 기능의 변화가 새로 생기셨나요? 이제 이 7가지 신호를 발견하셨다면 구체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완전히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숫자 3가지를 세트로 확인하셔야 합니다. 공복 혈당만 재시면 안 돼요. 식후 2시간 혈당과 당화혈색소까지 한꺼번에 보셔야 전체 그림이 보입니다. 많은 분들이 공복 혈당만 정상이면 안심하시는데 사실 식후 혈당이 높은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가까운 검진센터에서 이 세 항목을 같은 달에 확인하세요. 그리고 노트나 스마트폰 앱에 날짜와 함께 꼭 기록하시고요. 최근 3개월 안에 이 세 항목을 모두 확인하셨나요? 안 하셨다면 이번 주 안에 예약하시는 게 좋습니다.
식사 순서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혈당이 달라집니다. 채소를 먼저 드시고 그 다음에 생선이나 두부 같은 단단한 단백질을 드세요. 그리고 밥이나 빵은 마지막에 드시는 겁니다. 이 순서가 혈당 상승을 훨씬 완만하게 만들어줍니다. 흰 쌀밥, 흰 빵, 단 음료는 빈도와 양을 줄이셔야 해요. 접시에 담으실 때 채소를 절반, 단백질을 4분의 1, 곡물을 4분의 1 비율로 담아보세요. 간식은 과자 대신 견과류 소량으로 바꾸시고요. 오늘 저녁 식사부터 이렇게 접시를 구성해 보시겠어요? 걷기는 식후 30분에서 1시간 사이가 황금 시간입니다. 이때 20분만 걸으셔도 식후 혈당에 정말 좋은 영향을 줍니다. 무릎이나 허리가 불편하시면 평지에서 짧게 나눠 걸으세요. 한 번에 20분이 힘드시면 10분씩 두 번 나눠도 괜찮습니다. 하루 합계 30분, 빠르게 걷되 숨이 약간 찰 정도로 걸으시면 됩니다. 주 5일을 목표로 하시고요. 내일은 누구랑 어디를 걸으실 건지 지금 정해보세요. 계획을 미리 세워두시면 실천하기 훨씬 쉽습니다. 체중을 확 줄이실 필요 없어요. 지금 체중의 5%만 감량하셔도 인슐린 감수성이 눈에 띄게 좋아집니다. 70kg이시면 3.5kg만 줄이면 되는 겁니다. 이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시죠? 무리한 단식은 오히려 혈당 변동을 키울 수 있으니 피하세요. 12주 목표로 주당 0.5kg 감량을 계획하시고 주 2회 정도는 가벼운 근력 운동을 곁들이시면 더 좋습니다. 지금 체중과 12주 후 목표를 메모장에 적어 보시겠어요? 잇몸 관리는 전신 건강과 직결됩니다. 잇몸 염증을 잡으면 당대사에도 긍정적인 영향이 있어요. 양치할 때 피가 나도 너무 세게 닦지 마시고 부드러운 칫솔로 꾸준히 닦으세요. 치실도 절대 빠뜨리지 마시고요. 3개월마다 치과에서 스케일링 상담을 받으세요. 하루 3번 3분 양치, 자기 전 치실 사용을 습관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오늘 양치 도구를 손에 맞는 부드러운 것으로 바꿔보시는 건 어떨까요? 발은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정말 더디니까 예방이 최고입니다.
말초신경은 한번 손상되면 되돌리기 어렵거든요. 집에서도 꼭 실내화를 신으시고 꽉 끼는 신발은 절대 신지 마세요. 잠들기 전에 발을 꼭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발바닥, 발톱, 발가락 사이까지 세심하게 보시고요. 발톱은 일자 모양으로 자르시고 발을 씻고 나서 물기를 완전히 말린 후에 보습제를 발라주세요. 오늘 밤 발 사진 한 장 찍어서 기록해 두시면 나중에 비교하기 좋습니다. 잠을 충분히 못 주무시면 혈당이 흔들립니다. 스트레스가 과도해도 마찬가지고요. 늦은 시간 커피나 야식은 최대한 줄이세요. 잠드는 시간과 일어나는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기 전에 5분만 눈 감고 호흡에 집중하는 간단한 명상을 해보세요. 숨을 천천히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는 것만으로도 긴장이 풀립니다. 오늘부터 취침 시간을 정해 보시겠어요? 민감한 기능의 변화가 생기셨다면 작은 혈관 신호일 수 있으니 숨기지 마세요. 부끄럽다고 혼자 끙끙 앓으시면 안 됩니다. 인터넷에서 본 정보만으로 자가 처방을 반복하시는 것도 위험해요. 변화가 계속된다면 당 수치를 확인하시면서 전문가와 상담 일정을 바로 잡으세요. 혼자 고민하셨던 변화를 메모장에 한번 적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적고 나면 좀 더 객관적으로 보이거든요. 자, 이제 오늘 배운 모든 내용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당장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는 단 한 가지를 골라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신 잘못된 상식은 혈당 숫자만 정상이면 괜찮다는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관리는 숫자가 나오기 전에 몸이 보내는 신호를 먼저 읽는 겁니다. 목과 겨드랑이의 검은 띠, 잇몸 출혈, 청력 저하, 발 저림, 들쑥날쑥한 시력, 더딘 상처 회복, 민감한 기능 변화까지 이 7가지 신호를 놓치지 않고 공복 혈당과 식후 혈당, 당화혈색소 3가지를 함께 확인하는 게 진짜 관리입니다. 이 신호들을 방치하면 어떻게 될까요? 작은 혈관에서 시작된 손상이 눈으로 번지고 귀로 번지고 발로 번지고 잇몸으로 번집니다. 결국에는 돌이킬 수 없는 상황까지 갈 수 있어요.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지금 체중의 단 5%만 줄이시고 식후 20분 걷기를 꾸준히 하시면 당화혈색소가 내려갑니다. 시력의 흔들림도 잦아들고 청력도 더 나빠지는 걸 막을 수 있어요. 잇몸 출혈도 줄고 발 저림도 개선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드리는 단 하나의 제안은 이겁니다. 식후 30분에 20분 걷기를 시작하세요. 이것 하나만 실천하셔도 연쇄적으로 좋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걷기를 하시면 자연스럽게 식사에도 신경 쓰게 되고 수면의 질도 좋아지고 체중도 조금씩 줄어들고 스트레스도 풀립니다. 저는 30년간 당대사를 연구해온 박사 한서준입니다. 그동안 수천 분을 만나며 확신하게 된 게 있어요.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당대사에 정말 이로운 식품들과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조합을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어떤 음식을 어떻게 먹어야 혈당이 안정되는지, 어떤 조합은 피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오늘 말씀드린 7가지 신호 중에 지금 경험하고 계신 게 있으신가요? 편하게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과 위안이 됩니다. 지금 어디서 보고 계세요? 거실에서 보고 계신가요? 침대에 누워서 보고 계신가요? 혹시 병원 대기실이신가요? 어디서 보고 계시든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제가 직접 답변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이 100세까지 건강을 유지하실 수 있도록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이야기들을 계속 준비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필요할 것 같은 가족이나 함께 건강해지고 싶은 지인분들께 꼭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 알려드릴 중요한 정보들을 절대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선택 하나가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밤부터 식후 20분 걷기를 시작해 보세요. 내일 아침에는 한결 가벼운 발걸음으로 하루를 시작하실 수 있을 겁니다. 늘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